자유한국당 이옥규 의원입니다. 세계무예마스터십위원회는 민법상 사단법인으로 자본금 5천만 원을 전액 도비로 지원받아 설립하였습니다. 근무하는 직원은 파견 공무원 포함 총 14명입니다. 지방자치단체장이 임기 중에 민법상 사단법인을 설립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감시와 통제의 무법지대에 있는 민간 조직입니다. 세계무예마스터십 대회가 종료된 시점에서 15억 1천만 원을 편성 제출하였습니다. 이 예산은 상임위원회에서 전액 삭감하였으나 예결위원회에서 7억 원이나 화려하게 부활하였습니다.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예산을 편성해서 집행하는 충청북도도 예산심의 의결 권한이 있는 도의회도 모두 눈을 감아버렸기 때문입니다. 누가 감히 세계무예마스터십위원회에 대한 잘못이 있어도 문제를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? 저는 위원회 업무를 국제기구와 정부가 승인한 국제무예센터에서 추진하고 세계무예마스터십위원회는 해체하는 방안을 촉구합니다.